안녕하세요. 오늘은 Q&A 대답을 하는 시간입니다. 나이는 22살, 98년생입니다. 생일은 7월 8일 이고요. 좀 있으면 7월 8일이죠. 시청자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질 것 같아요. 많이 들려주세요. 어떻게 원딜을 하게 되었? 처음에는 친구들이랑 롤을 중학교 1학년 때 시작했을 거예요. 그때는 베인이랑 캐릭이 되게 멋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막 리신 베인을 같이 했었는데 시즌 3, 4 때부터 완전하게 원딜을 했던 것 같아요. 브론즈에서 챌린저 과정. 제가 처음에 배치 봤을 때는 저는 배치를 점수로 봤어요. 지금은 골드, 실버지만 뭐 저희 때는 700점이면 브론즈, 1000점부터 1500점까지 실버인데 제가 처음엔 브론즈가 나왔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시즌 끝날 때 1600점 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승리의 잔나를 받았었고 시즌 3 때 다이아 중학교 2학년 때인가 3학년 때였을 거예요. 3800판을 합니다. 한 시즌에. 그때는 MMR이 헬게이트면 4점 오르고 20점 떨어지고 그럴 때 있었는데 그래서 좀 판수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다이아 1 99점까지는 가는데 마스터 나오기 전에 챌린저는 못 가고 시즌 4 때 마스터를 찍었고 챌린저 언저리 같이 갔다가 마스터 멈추고 시즌 5 때부터 챌린저를 찍기 시작하죠. 그때 베인이랑 루시안 해서 찍기 시작하면서 그 후로 계속 챌린저를 유지하고 시즌 7에 챌린저 아이디 두 개를 찍어놓고 시즌 8에도 챌린저를 찍고 시즌 9 요번 시즌에도 챌린저를 찍었지만 지금 제가 휘망공장에서 마스터고요. 요번에도 1000점을 찍었어요, 챌린저를. 방송 시작 계기는 수많은 계기가 있는데 저는 사람이랑 소통하는 걸 좋아해요. 프로를 하게 된 계기도 사람들한테 칭찬받는 게 너무 좋고 야, 너 잘한다 이렇게 막 듣는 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방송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프로를 그만두고. 다른 라인은 안 가시나요? 저는 서포트도 챌린저만큼 한다 생각은 해요. 알리스타, 브라움, 레오나 이런 거 좀 자신 있어 하고요. 뭐 향로 서포터는 한 다이아 정도? 그 다음에 top은 쉔밖에 안 해요. 쉔은 챌린저만큼 하고요. 정글도 원래 챌린저만큼 했었는데 지금 마스터밖에 못하고 미드도 한 다이아만큼 그 정도만큼 합니다. 여친 있나요? 없습니다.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그냥.
관전 강의 컨텐츠 하실 건가요? 이거는 제 아프리카 방송 생방송 시간에 맨날 하고 있는 컨텐츠고 145개를 쏘시면 해드립니다. 커플끼리 하기 좋은 챔프. 말하기 싫어지는데 아 장난이고 <laughs> 자야라칸이 대표적으로 있고 여자분들이 좀 향로 포토 많이 하시니까 뭐 럭스랑 케이틀린, 룰루나 트위치, 나미베인 이런 거 되게 좋아요. 뭐 원래 프로 생활을 하시다가 유튜브를 하셨는데 수입이나 정신적인 면에서는 어느 것이 더 좋은 건가요? 수익 같은 경우는 솔직히 따질 수 없을 것 같고요. 정신적인 면은 자기가 만족하는 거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만족하고 있어요.
프로는 왜 접게 되셨나요? 첫 번째로는 눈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방송을 6시간, 7시간 하는데 프로게임을 하다 보면 당연히 쉬긴 하는데 이거보다 더 훨씬 많이 하고 더 게임의 집중도를 높여서 게임을 하잖아요. 그래서 눈이 진짜 너무 아파서 제가 공익이 나온 것도 있고 별로 안 좋아요, 남들보다 더. 그 다음에는 제가 그리핀에 있었을 때 그런 썰이 좀 많아요. 얘는 방출됐나? 실력이 없으니까 나왔겠지? 그런 쪽은 아니고 바이퍼 선수 아래에 있었어요. 저는 원래 주전이었다 바이퍼 선수가 들어왔죠. 실력이 그렇게 딸리진 않았는데 다른 팀에 가서도 꿀리지 않을 실력은 있었다고 자신 믿고 있었어요. 그때는 감독님은 이랬어요. 후보로 있다가 일부러 잠깐 용병을 갔다 와도 되겠다라는 느낌으로 말씀을 하셨었는데 제가 제 실력을 제일 잘 알잖아요. 다른 팀을 가도 중간에서 하위권 언저리인 원딜러인 것 같았어요. 실력이. 바이퍼를 보면서 아, 얘는 진짜 잘하는구나 하고 느꼈고 나는 한계가 딱 여기 같다. 물론 그 한계를 제가 측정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당연히 뭐 더 포텐 터져서 더 잘해질 수 있는 건데 다른 팀 가서 그 당시에는 그렇게 느꼈어요. 나도 어느 정도 잘한다고 느꼈는데 이렇게 더 잘하는 애가 있고 프로를 그만하고 방송을 한번 해보자. 감독님한테 말해서 프로를 그만하겠다라고 말을 해서 나왔어요. 감독님은 원래는 잡으셨는데 제가 계속 안 한다 그랬거든요. 일대기를 묻는 분이 있는데 17살 때부터 프로의 꿈을 꾸기 시작해요. 제가 <laughs> 선생님을 잘 만나서 좀 진로 상담을 하고 18살 때 그리핀 팀이라 이 만들을 어떤 팀이냐, KEG 우승한 팀이에요. 여기가 레더 FW가 있죠. 원래 그리핀 멤버였는데 그 다음에 아수라 팀에 있는 정글러 리얼 갱스터 씨가 있고 제가 있었어요. 다른 팀원들은 다 나갔고 다른 팀원들은 다 모르실 거예요. 아마추어 대회를 나가면서 우승도 하고 뭐 그랬었는데 그리핀 감독님을 만나는 거죠. 조규남 감독님을 만나서 그리핀 팀이 완성이 돼요. 감독님이 저희를 후원해주시고 너무 좋은 기회를 주시고 팀이 만들어지고 숙소라는 걸 처음 들어가서 같이 연습을 해보고, 하지만 그때 코치님이 없었어요. CVMX 코치님이 없었고 저희끼리 막 피드백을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 중간에 그리핀 팀이 완벽하게 만들어지고 소드 선수가 들어오고 타잔 선수가 들어온 거예요. 처음에는 너무 잘 안 됐죠. 저희가 왜냐면 코치가 없고 우리끼리만 같이 피드백을 하고 그렇게 1년을 보내서 대호 형이 들어와요. 들어왔는데 되게 잘 되는 거예요. 코치라는 게 있으니까 너무 달라지는 거예요. 많이 배웠죠. 제가 피드백하는 거나 제 마인드가 CVMX 형에 의해 많이 받은 것도 있어요. 되게 많이 배웠고 그 형 때문에 막 티어도 많이 더 올릴 수 있었고 더 유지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그렇고 1, 2년 있다가 딱 나오게 된 거예요. 나오고 방송을 하게 된 거죠. 제 인생에서는 되게 중요한 분들을 만나서 좋은 경험을 하고 너무 많은 걸 배웠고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는 그분들을 만나서 있는 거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노력한 것도 있겠지만 그분들을 만나서 좀 더 포텐이 터진 것 같아요. 제 일대기가 <laughs> 딱 이렇습니다. 땅우양님은 현 고등학생 프로게이머 분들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게임 쪽으로 진로를 잡을 학생들에게 꼭 전해주고 싶은 말을 해주세요.
하고 싶은 말을, 저는 막 헛된 꿈을 꾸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당연히 뭐 티어가 낮다고 프로게이머 꿈을 안 꾸라는 건 아닌데, 나이 어린 분들도 챌린저가 되게 많잖아요. 예를 들면 뭐 03, 04 년생들도 최소 다이아는 된다고 봐야 되고, 프로게이머가 망하고도 다른 진로를 잡을 생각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프로게이머 하겠다고 아들을 믿었는데 2년의 시간을 줬는데 2년의 시간 동안 아무것도 못했어. 성과를 못 이뤘어. 그러면 그 다음 진로도 있어야지. 성인이 됐는데 안 그렇습니까? 꿈을 꾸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꿈꿀 수 있지. 지금 다이아인 사람도 챌린저가 1년 안에 될 수도 있다고 봐요. 저는 아무도 모른다고 봐요. 그거는 정확하게 목표를 잡아놓고 게임을 하시면 저는 괜찮다고 봐요. 게임하다가 질리거나 지치면 뭐 하시나요? 저는 음악을 자주 듣고요. 동기부여 영상을 많이 봤어요. 제일 기억에 남는 말이 있어요. 실력이 있어도 운이 없을 수 있어. 하지만 그건 신경 쓰면 안 돼. 내 실력에만 집중하고 게임 플레이를 좀 더 정확하게 올려야 돼. 이 말을 하시는 분이 트위치TV의 가브리엘님인데 대호 형도 그랬고 이 말 되게 공감 많이 했어요. 10판 중에 5판이 운이 없고 5판은 자기 실력이 들어가요. 그러면 5판 운이 없는 거는 어쩔 수 없는데 실력이 들어가는 판은 5판 캐리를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BJ를 하시면서 느낀 장점과 단점을 얘기해주세요. 장점은 소통을 많이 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서 정말 좋았고요. 단점은 그만큼 이상한 사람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하루에 몇 시간씩 하셔서 챌린저 가셨나요? 15시간 했던 것 같아요. 잠은 그냥 대충 잤던 것 같고. 가장 멋있는 원딜 스킨. 저는 베인 보석으로 사는 스킨, 그 스킨이 제일 예쁘다고 봐요. 시작 전에 손풀기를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그냥 바로 돌리는 편인데 옛날에 못했을 때는 사설에서 CS 한 10분 동안 먹고 시작했을 때도 있어요. 유튜브를 하시면서 좋아진 점은? 유튜브랑 아프리카랑 감성이 좀 다른데 아프리카도 정말 따뜻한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유튜브 분들은 웬만하면 댓글 같은 거를 따뜻하게 달아주시더라고요. 도움이 돼요. 정말로. 피드백도 되고 한마디 한마디가요. 저는 좀 감성적인 사람인지 몰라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좋아요. 그냥 너무 좋아요. 그냥 나빠진 점은 없는 것 같은데 나빠진 점은? 다른 라인 해볼 생각은 있나요? 저는 다른 라인을 하면 정글에서 정치 좀 하고 싶어요. 정글러도 너무 정치가 <laughs> 심합니다. 원딜러로서 가장 싫은 서폿 유형은? 블리츠로 맨 뒤에 있는 사람 진짜 싫어요. <laughs> Q&A 좀 주저리 주저리 길었는데 말을 잘 못해도 정말 이해해 주실 거라 믿고, 제가 적어놨는데도 진짜 말하기가 힘드네요. 맨날 봐주시는 분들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땅우양 유튜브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